사제 버프 안 해도 됨. 제타로 전설 두 자리 패치 전에도. 그런 논리면은 그런 논리면은 이제 양꾼도 너, 너프할 필요가 없었지. 전설 두 자리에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그죠? 제타롯은 그냥 제타롯이죠.
셀리! 그 상대는 마예브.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패치 잘했다는 새끼들 누구냐?
붉은 십자군은 너의 몰락을 지켜볼 거다.
다 나와라. 이종환 너야? 레니아오 너야? 이젠 가면도 안 쓰고 아주 대놓고 나와, 대놓고. 아, 아, 언데드가 안 나오네. 오케이, 이거 좋죠 지금. 여러분 아시나요? 환생에는 환생을 바르면 안 된답니다. 이미 환생이라서. 조심해야 돼요 이거. 진짜 중요함 이거. 망대살. 야, 미쳤다 이거 미쳤다. 다음 턴에 한 번에 한 게 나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아니 근데 이 덱 잠깐만. 이 덱 하면은 저 야라라는 거 정리할 수 있나? 파편, 불사, 불길한데 굉장히.
일어나라, 나의 투사여!
근데 이 덱이 타이밍상 상대보다 빨리 깔기 어렵긴 해. 그러니까 상대보다 빨리 깔기 어렵기, 어렵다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빨리 깐 걸로 피니시까지는 안 돼 솔직히. 파편 두 장 잡아서요? 근데 그러면은 사실상 내가 파편 영능 파편 영능 이렇게 해야 되잖아. 너무 구린 플레이야. 할 수는 있는데, 그런 플레이를 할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결국 이 사제도 살짝 멍청하죠? 어? 어?
음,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빨리 결정해야 한다.
계속 압박하라.
여보세요?
이러면 어떨까?
이거 어쩔 수 없어 여러분. 이거 해야 돼 지금.
겪어도 너에게 자비란 없다.
맞, 맞불 가야 돼. 맞불. 맞서 싸워. 원래 도적이 개체수 많은 거 정리 못하긴 하잖아? 기본적으로. 아니 근데 이건 미쳤다. 여러분 이거 버프한 거는 밴클리프 버프한 거랑 거의 비슷한데요.
음, 그래요.
제가 느끼기엔 적어도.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좀 오바일, 오바일 수도 있겠지만, 왜냐면 이 센 카드를 더 세게 버프해준 거라서 이거 기본적으로 그냥 원래도 메타가 안 맞지 괜찮은 카드였는데 사월 되면 더 세질 수도 있어요.
빨리 결정해야 한다.
두 병 드시고 아침에 연락하세요.
이러고 하나 명치? 너 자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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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리, 아, 이거 정리하는 거는 선생님. 이건 정리하면 안 되죠, 선생님. 아, 아쉽네요.
영리한 판단이군. 항복하지.
사월 되면 암사할 수 있냐고요? 못하나? 암사 말고 언데드 사제 말하는 거 아니야? 광전사에다가 해골 소환사에다가 이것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암흑 사제, 암흑 영능보다는 아마 그런 식으로 짜는 거는 할 수 있죠. 그 언데드 사제. 암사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오!
셀리! 그 상대는 다리온 모그레인!
샌드백 오랜만이야. 반갑다.
기사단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붉은 십자군은 너의 몰락을 지켜볼 거다.
이렇게 다 가져갈까 그냥? 사 턴 스컬지 광전사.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혈죽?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laughs> 으아.
방금 좋은 생각이 들었어요.
성취는 건재하다.
도적은 모든 카드의 비용이 일만큼 증가합니다. 효과를 주는 거예요. 저 너무 똑똑한 듯 대법관 시켜주세요.
와. 와, 대단, 님 대단하시네요. 님 천재인 듯. 도적을 그나마 이기려면 십구로 덱을 하는데 일 턴에 트로그를 무조건 내야 될 것 같아요. 놀이 이제 없다고 가정, 놀이 없다고 가정하면은 그나마 트로그를 쓰면 좀 템포가 빠를 거고, 그거 아니면은 이제 좀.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제 놀 없으니까 상대가 트로그 자르는데 과감하게 그냥 커틀라스 이런 거 쓰면 의미가 없네, 그것도 그냥.
Job's done.
오, 너 그거 맞아? 뭐냐 너? 해보자는 건가 지금?
다시 일어나 받들어라.
뭐야? 부죽은 부죽이네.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영경만. 교단에 잘 왔다.
근데 진짜 좀 하찮긴 해. <laughs> 어이없네. 게임 템포가 갑자기 나스리아가 돼버렸네. 상대를 칠 턴 킬하지 못할 바에는 아예 그냥 이십 턴 게임 하자.
성취는 건재하다.
오, 오! 오, 미쳤어요. 야, 미쳤다.
뭐라도 해야 한다.
오세요. 저와 함께 기도하시지요.
파편. 어쩔 수가 없네, 이건. 그냥 바뀌어버렸네. 전파자 싸움 해볼까, 한번? 와, 역병 성공이기. 와.
비전의 선물
와, 아스타노르, 와. 와, 역병의 와. 와.
불순한 계획은 실패한다.
아, 아, 나 실성한 것 같아.
죽음을 겪어도 너에게 자비란 없다.
일어나라, 나의 투사여!
황홀을 찬양하세요.
이제 어, 어쩔 건데, 이제? 아니, 광전사 겁나 쌤, 진짜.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역시 대상현. 고트 디디에이 효인이 선생님께서 생각하셨던 이 덱. 겁나 쌤, 템포. 미쳤어, 템포, 진짜. 그냥 광전사 계속 부활시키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 상대가. 어, 피해 소용돌이? 저것도 미쳤는데? 십오 딜. 딜 누적하는 게 그래도 좀 더 세잖아, 지금.
이러면 어떨까?
그지? 하나만 희생을 할까, 그냥?
뭐라도 해야 한다.
필드 싸움, 필드 싸움이긴 해. 필드 싸움, <laughs> 필드 싸움 맞긴 해. 맞긴 해.
시간이 부족하다.
맞긴 한데, 이제 좀. <laughs>
빛은 없다. 오직 빛뿐이다.
상대 입장에서 정리하기 애매하지 않나 저거? 광전사? 상대 턴에 죽으면은 내가 공격할 수 있대 먼저.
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내가 먼저 정리를 하려면은 이 피해 소용돌이 힐 효과를 못 받고, 그리고 정리 안 하면 중매들이 남으니까, 아니 중매 아니라 저거 환생들이 남으니까.
아직 못 쓴 친구?
나랑 놀자, 나랑.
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오우야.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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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픈가요 이거? 제정신인가요 이거? 그러면은 십 댐, 십삼 댐 뭐죠? 끝났죠? 와, 죽기 진짜 약하다. 저런 걸 직업이라고. 어이가 없네. 조금씩 바꾸면서 해보고 뭐 안되면 어쩔 수 없고, 이 메컨 이런 아키타입이 별로라는 거니까.
셀리! 그 상대는 일리단.
여기서 끝내주마.
붉은 십자군은 너의 몰락을 지켜볼 거다.
어? 샹하이 어그로학사인 것 같긴 해 확실히. 와, 근데 초상화 보고서 도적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얼마만이냐 진짜. 이거 하나만으로 게임이 좀 새롭게 느껴지는데? 알레, 알레코 패치 잘하는 듯 진짜? 초상화가 도적이라고 의심을 안 하는 것만으로 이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있나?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간레코인 듯? 이런 기분은 오랜만이야. 너는 이 스컬지 광전사를 존중해야 한다.
아니, 메타 완전 새롭게 느껴져 진짜. 오늘 방종하고 트위터에 글 써야겠다. 메타가 완전 새롭고 fresh하게 느껴지네요. 왜냐? 상대방의 직업을 더 이상 의심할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거 마음에 들었어. 이거 이렇게 써야겠다. 아, 아파!
일어나라, 나의 투사여!
그밥 맘가 다음 핵심에 남아있으면 어떡하냐고요? 모르죠? 전 모르죠. 아, 너무 아픈데?
이 다음에 구원 삼대님이 널 데려갈
올해 하스스톤 e스포츠는 지역 중계가 없어요.
대단한 발굴이야.
근데 옛날처럼 그거 할 수 있어.
온전하기도 하네.
대신에 제가 신청하면은 제 방송에서 같이 보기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해설하는 걸로 같이 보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 마스터즈나 이런 거를. 근데 이제 제가 해설 페이를 받고 하는 건 아니에요.
고대의 힘이다.
그런 부분이 좀 있죠.
영혼들과 함께한
대회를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대회 상금은 빵원입니다. 월챔을 나가기 전까지는요. 근데 나 장담하는데 마스터즈 투어 트위치에서 이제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내 개인 방송에서 한국어 해설하면은 이제 유튜브에서 공식 채널에서 하는 것보다 많이 벌 수도 있어요.
그 상대는
제가 신청해서 개인적으로 해설하면은.
만년 동안 응어리진 증오를 보여주마.
물론 제가 예전처럼, 예전처럼 해설 페이를 받으면서 해설할 수는 없겠지만 놀랍게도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붉은 십자군은 너의 몰락을 지켜볼 거다.
영도 키고 해설하라고요? <laughs> 웃기네. 영도 해설. 영도하스를 잇는 영도 해설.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정환씨나 기훈씨랑 합방 가능하냐고요? 합방을 할 수는 있는데 이제 그 어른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하기 싫다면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좋긴 하겠는데 이제 다른 일로 바쁘면
상처 하나에 적 하나가 사라지지.
좀 뭐 하라 그러기 좀 그렇지. 억울악사가 좀 있네.
공격하라!
와, 씨. 이걸 맞아야 돼? 좀 속상한데? 근데 어그로 악사를 해야지 그래도 도적을 잡죠, 그나마.
공격하라!
오.
공허 속에서 반향이 울리리라.
내자 그냥. 오늘 내가 한 게임들 중에 통계 잠깐 볼까?
지금 왔는데 우리 정규 갓겜 됐나요?
상처 하나에 적 하나가 사라지지.
모르겠습니다.
공격하라!
어둠 속에서 메아리 쳐라. 공허 속에서 반향이 울리리라.
애초에 이게 안 되는구나, 지금 상황에서.
이 저주받은 유물은 대체 뭐지?
봐봐봐. 오늘 만난 게 열네 판 했는데 도적이 여섯 판이긴 했네. 죽기 하나, 악사 하나, 드루 하나, 법사 셋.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오, 쉣. 살려주세요.
어둠 속에서 메아리 켜라.
전쟁.
일어나라, 나의 투사여!
어둠 속에서 메아리 켜라. 어둠 어둠 속 메아리 메아리 켜라.
나는 범죄를 눈 감아주지 않는다.
오, 뭐야. 책벌레. 십삼, 십오. 봐봐. 십삼, 십오.
이번엔
오케이, 우승. 주술사 한 판도 못 봤는데, 아예? 주술사 존재하지 않음, 그냥. 여러분, 이 덱 안 좋아요. 좋은 덱 아닙니다.